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모닝 메시지와 함께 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매서운 추위가 우리를 괴롭히는 한 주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추위 가운데도 강건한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C.S. 루이스 이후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로 알려진 라비 제커라이어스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간은 망치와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모루와 같습니다. 이 모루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대장간에서 불린 쇠를 올려놓고 두드릴 때 받침으로 쓰는 큰 쇳덩이를 말합니다. 시간이 계속 망치질을 하다 보면 망치들을 버리더라도 모루는 그대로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견딥니다. 그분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이라는 망치가 아무리 두들겨도 변하지 않는 진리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던 애굽에서 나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나아간 이스라엘 백성이 40년의 광야 시대를 거쳐서 마침내 가나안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가나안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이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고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가 거할 성읍을 정하는 것으로 땅 분배 작업이 끝났음을 선포하는 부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제비뽑기를 통해 인구수대로 땅을 분배하여 그곳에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일찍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21장 43절 본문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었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이삭과 야곱에게 그리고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끊임없이 땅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행하셨습니다. 이것에 대해 여호수아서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사람에게 약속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어긋남이 없이 그대로 다 이루어졌다라고 증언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그와 맺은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로 확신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조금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렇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다리십시오. 지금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고 계십니다. 매서운 추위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움츠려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우리 가운데 오늘도 이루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교회 예배의 본질 회복과 예배를 사모하는 삶 살게 하소서. 코로나 종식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삶 되게 하소서. 우리 교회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연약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면서도 때로 하나님을 원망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